리신이 무슨 느낌이냐면은요, 한 육십 킬로그램, 한 팔십 킬로그램 정도 되는 이제 복싱 선수라고 봅시다. 근데 스카너는 무슨 느낌이냐면은 백이십 킬로그램 정도 되는 유도 선수 느낌이에요. 리신이 야! 축축축축 하는데 그냥 잡히는 순간 그냥 꽂아버리니까 좀 답이 없다고요. 데미지도 잘 안 들어가요. 이로 쓱 해가지고 잡히는 순간 우당탕 꽂혀버리니까 체급이 좀 많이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 스카너 상대로. 네. 제가 오늘 진행할 거는 모든 정글 챔피언 상성표입니다. 픽률 높은 챔피언은 상성을 좀 알아두는 게 좋아요. 예를 들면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뭐 세주아니를 하려 그래. 우리 팀에 근접이 많을 때. 뭐 탈리아를 하려 그래. 탈리아를 하려 그러면은 탈리아 그 앞에 땅바닥 돌, 돌덩어리 까는 거 있잖아요. 그런 게 있으니까 상대 팀이 돌진기가 많을 때, 이럴 때 고르는 거죠. 그리고 우리 정글러 같은 경우는요, top하는 비용신들처럼 무식하지가 않아가지고 한 새끼만 안 봅니다. top은 상대팀 top만 보죠. 어? 우리 팀 오레이디인데 뭐 상대팀은 내가 레넥톤 픽하면 되겠다? 이러면 그냥 레넥톤 박아버리잖아요. 왜냐? 아, 나만 이기면 그만이야. 근데 정글은 다릅니다. 다 봐야 돼요. 나무만 보지 말라고. 어? 상대 정글 씨발 뭐야, 리신이잖아? 그럼 난 리신보다 센 어떤 거 해야지. 안 됩니다. 이 게임 전체적인 틀을 봐야 돼요. 안 그러면 못 이깁니다. <laughs> 숲을 봐야 돼, 숲을 봐야 돼. 조금이라도 더 이기려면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근데 심지어 선픽으로 쳐나가네요. 아, 존나 답 없다. 저도 정말 참 깔끔하게 설명드리고 싶은데 사회가 안 되네요. 사회가 안 돼. 아, 숲도 봐야 되고 카운터도 쳐야 되고 조합도 봐야 되는데 씨발 선픽으로 쳐나가야 되네. <laughs> 그래가지고 내가 선픽으로 무슨 챔피언을 잘하는지 이런 거는 뭐 선픽 챔피언 따로 만들어야 됩니다. 이 영상도 따로 있습니다. 선픽으로 뭔 챔피언이 나가는 게 좋은지 그런 것도 있고요. 하여튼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정글 챔피언 상성표 어느 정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픽률 높은 거부터 좀 여기 위에 있는 거부터 좀 얘기를 해볼까요? 음, 정글 후픽하는 게 참 좋은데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브 요즘 진짜 많이 나오죠? 그브가 좀 진짜 많이 나와요. 그브가 뭐하는 새끼냐면은요, 그냥 템빨이에요. 이 챔피언 잘하시려면은요, 그냥 템 많이 나오면 돼요. 템 많이 나오려면 이기적으로 해야겠죠? 킬딸 많이 치고 그냥 지 마음대로 카정 막 치고 그러다 보면은 샷건 한 발 한 발이 마스터 이거보다 셉니다. 평타 한 대 한 대가 카직스 데미지가 나와요. 뭐 그런 챔피언입니다. 이런 챔피언의 상성은 뭐가 있을까요? 그나마 호다다다닥 죽여버리는 암살자. 그브가 뭔가 하기도 전에 호다다다닥 죽여버리는 그런 암살자 있죠? 이런 거 괜찮습니다. 아니면은 뭐 탈론 같은 거 있잖아요. 암살자. 좀 빡센 암살자. 아니면은 그냥 노답인 탱, 자크 이런 애들이 있겠죠. 탱커라다 보니까 이제 좀 잘 안 죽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것도 사실은 그브가 템 잘 나오면 다 죽이긴 해요. 근데 그거는 좀 조건이 따르니까 그나마 이런 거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그리고 굳이 또 다른 챔피언을 하나 더 두자면은 글쎄요, 전 워윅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나마, 그나마요, 그나마. 왜냐면은 워윅도 초반에 꽤 센 편이기도 하고 궁극기로 확 물어버리면은 그브가 도망갈 때 흐 이러고 도망가잖아요. 너무 느려서 피할 수가 없어요. 워윅이 확 깨물어버리고 팀이 딜하면 그브가 그냥 즉사합니다. 그래가지고 그나마 그나마 워윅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브 상대로. 다음 다음 녹턴이네요. 하, 녹턴 카운터? 녹턴 카운터 뭐가 있을까요? 근데 녹턴은 딱히 뭐 카운터가 있나 이 새끼가? 근데 이 녹턴이란 챔피언은요, 이 챔피언을 못한다는 건요 그냥 머리가 부족한 거예요. 뇌가 부족한 겁니다. 피지컬적으로도 워낙에 쉽고 뭐, 뭐 굳이 뭐 그렇게 큰 상성이 없어요. W로만 잘 씹으면 됩니다. W로 잘만 씹으면은 어지간하면 상성은 없습니다. 무상성이라고 봐도 무방하겠네요. 무상성 때려박아. 니달리. 여러분들은 니달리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마스터 이하 니달리는요 다 개못해요. 다이아 마스터 이하 니달리들은 다 그냥 개깝치다가 한 대 쳐맞고 또 개깝치다가 쳐맞고 이런 부류가 너무 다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챔피언을 죽이려면은 돌진기가 있는 빡센 챔피언, 이런 애들이 참 잘 잡습니다. 예를 들면 여기 위에도 있네요. 녹턴도 괜찮아요. 녹턴도 괜찮고요. 신짜오, 뭐 마스터이도 괜찮습니다. 카직스도 괜찮을 수도 있겠네요. 이런 챔피언들이 잘 잡습니다. 마이는 그냥 답이 없죠. 마이는 씨씨가 카운터인데 니달리는 씨씨도 없잖아요. 달려가가지고 썩억썩억썩 베버리면 그만이고. 저는 또 신짜오 장인으로서 말씀드리지만 니달리 상대로 거의 진 적이 없어요. 개꿀입니다. 그래서 니달리 상대로는 이런 챔피언만 해주면은 곤방 다 이깁니다. 곤방 다 이겨요. 자, 다이애나. 모든 것. 그냥 챔피언이 구린 것 같습니다. 아니 이런 게 왜 여기 왜 있어? 다이애나는 그냥 안 좋아요. 안 좋아. 모든 게 카운터야 이 새끼는. 챔피언이 구려가지고. 이 새끼는 버프를 안 해줘. 람머스 카운터 뭐가 있을까요? 일단 람머스가 잘 잡는 애들은 아시죠? 람머스가 카운터인 애들은 벨베스. Q도 평타고 E도 평타입니다. 그래서 슥슥 하다 보면은 람머스가 이제 평타를 때리면 이제 좀 반사 데미지가 있잖아요. 그래서 벨베스 뒤집니다. 마이도 뒤집니다. 브라이어도 뒤집니다. 이런 챔피언들을 이제 람머스가 잘 잡죠. 근데 그런 애들이 아닌 애들. 그쵸, 릴리아죠. 심지어 람머스는 어지간하면 그 선칼부를 하거든요. 선칼부를 하는데 릴리아는 또 칼레블이 귀신이잖아요. 가가지고 그냥 슉 하면은 어, 이 새끼 뭐야? 아니 도발 건다. 근데 릴리아는 거리 조절해. 슉 한번 돌리고 그냥 뭐 람머스는 에이 씨발 뭐야. 아 제발 도발 맞아라. 그럼 뭐 데미지도 존나 달고 가갑은 가야 되는데 에이피 데미지고 퍼뎀으로 들어가고 이런 애들이 상성이라는 거죠. 릴리아 같은 애들. 에이비 챔피언. 에이 씨발 그만 때려. 팍 그래가지고 람머스 같은 애 상대로 이런 챔피언이 좋습니다. 네. 렉사이 카운터? 렉사이 하시는 분 있, 있, 있으십니까? 제 주챔이긴 한데 렉사이가 나오면 상대팀이 그나마 킨드레드를 좀 픽하긴 해요. 그나마 킨드레드. 왜 킨드레드를 픽하냐? 렉사이는 암살자가 아니에요. bruiser입니다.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약간 요런 느낌인데, 렉사이가 킨드레드를 죽이려고 딱 들어갔는데 킨드레드가 뭐 궁을 쓴다든지 아니면 뭐 적당히 kiting을 한다든지 한 방에 죽지도 않으니까요. 궁도 안 쓸 수도 있고요. 그런데 이제 렉사이가 도망가려고 하면은 킨드가 너무 세다 보니까 죽을 수도 있고요. 그런 것 때문에 카운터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뭐, 아, 좀 불편하죠. 좀 불편하긴 합니다. 그나마. 약간 거리 조절 막 빡세게 하는 애들. 맞아요. 근데 킨드레드 하는 애들이 다 병신이라서 딱히 진 적은 없긴 해요. 렉사이는 암살자 아닙니다. 데미지도 그렇게 안 세요. 챔피언이 좀 적으니까 할만하네요. 예전에는 챔피언 막 백오십 개 그거 다 하느라고 뒤질 뻔했는데. 자, 리신. 리신 카운터는 뭐가 있을까요? 일단 첫 번째로 렉사이입니다. 근데 이것도 사실은 렉사이가 왜 카운터냐면은요, 음파, 방어 다 끊겨요. 음파를 맞췄어. 야! 하고 날아갑니다. 렉사이가 거기서 그냥 클릭만 해놓으면은 뿅 뛰어버려요. 그럼 끊기잖아요. 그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뭐 그렇게 카운터라고 생각하지도 않아요. 잘하면은. 리신은 돌진기가 많죠. 그래서 뭐 탈리아 같은 것도 카운터일 수 있겠네요. 그리고 요즘 많이 나오는 스카너도 좀 저는 좀 카운터라고 봅니다. 리신이 무슨 느낌이냐면은요, 한 육십 킬로그램, 한 팔십 킬로그램 정도 되는 이제 복싱 선수라고 봅시다. 근데 스카너는 무슨 느낌이냐면은 백이십 킬로그램 정도 되는 유도 선수 느낌이에요. 리신이 야! 축축축축 하는데 그냥 잡히는 순간 그냥 꽂아버리니까 좀 답이 없다고요. 데미지도 잘 안 들어가요. 이로 쓱 해가지고 잡히는 순간 우당탕 꽂혀버리니까 체급이 좀 많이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 스카너 상대로. 딱 그 정도 느낌이고요. 릴리아, 릴리아, 릴리아 카운터 뭐가 있을까요? 근데 사실 릴리아는 뭐, 릴리아 이 새끼 뭐가 있으려나? 어차피 본인이 잘하면 그만이라서 거리 조절 잘 못하면은 그냥 본인 실력에 따라서 좀 지는 것 같습니다. 저는 뭐 딱히 카운터 없는 것 같아요. 딱히 카운터 없는, 없는 것 같습니다. 아니야, 카직스도 별로야. 카직스도요, 릴리아 잡으려고 들어갔다가 괜히 큐 한 대 잘못 맞으면은 수면, 수면 상태 돼가지고 오히려 불리해져요. 릴리아가 체력이 높은 편이라서 잘 뒤지지도 않고 거리 조절도 잘하고 그냥 본인이 못하는 게 카운터인 것 같습니다. 딱히 이 새끼도 무상성인 것 같아요. 무상성. 자, 다음 마스터이. 마스터이 상성은 제가 봤을 때는 한, 음, 한 오십 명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마이 상대로 안 좋은 애들, 아니, 마이 상대로 이제 마이가 잘 죽는 애들, 이런 애들은 상성이 너무 많습니다. 일단 람머스. 평타를 때리는데 내 손이 아파요. 근데 이것도 몰라요. 킬 많이 먹고 막 모락 나오고 이러면은 람머스도 찍긴 하는데 또 이런 조건이 있잖아요. 마이 카운터가 뭐냐면은요, 확정 씨씨. 그러니까 얘가 Q로 피해야 될 거 아니에요, 스킬을? 근데 이건 Q로 못 피하는 그런 스킬이 있어요. 레오나 Q 같은 거 있죠. 그냥 대가리 찍어버린단 말이에요. 그럼 마이는 뭐 답이 없죠. 확정 씨씨, 피할 수가 없는 씨씨. 이런 것들. 이런 것들 많으면은 그냥 살기 싫습니다. 바이. 바이 카운터는 뭘까요? 바이의 문제점이 뭐냐면은요, 바이가 스킬이 두 개밖에 없거든요, 사실은. 주먹 기 모은 다음에 때리기, 그리고 궁극기거든요. 그러면 그 Q 기를 모을 때 이걸 끊을 수 있는 애들이 카운터겠죠. 야 하는데 소라카가 갑자기 침묵을 써. 그럼 끊겨버리잖아요. 궁극기는 뭐가 카운터일까요? 뭐 궁극기는 뭐 딱히 카운터 없을 것 같습니다. 저지불가가 아니면은. 그래서 얘는 뭐가 카운터일까 생각해봤는데 저는 그나마 자르반인 것 같아요. 제가 또 자르반도 많이 하고 바이도 많이 하거든요. 이게 왜 카운터냐면은요, 바이가 기를 모으잖아요. 근데 자르반한테 날아가는 일은 별로 없어요. 그럼 딴 거 보고 있단 말이야. 그래서 자르반이 바로 이큐를 박아요. 그럼 바이가 그걸 반응을 못하고 그냥 그 상태로 이큐에 걸립니다. 그래서 좀 카운터 같아요. 궁극기도 카운터예요. 바이가 자르반한테 궁을 쓰려고 그러면은요, 자르반도 궁 써버리면은 안 걸려요. 저지불가라서. 뭐 이런 장점이 있죠. 그나마 자르반입니다. 근데 자르반도 잘해야겠죠? 이거 카운터로 하려면은. 자, 다음 베르베스. 벨베스 뭐 아십니까, 이 챔피언? 이 챔피언은 약간의 설명을 드리자면은요, 솔로 랭크에서 이 챔피언이 뭐냐면은 솔로 랭크에서 사실상 저는 제일 좋은 챔피언을 생각합니다. 에이디 니달리 같은 느낌이에요. 카정 여왕이죠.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저는 솔로 랭크에서 이 챔피언이 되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 챔피언도 단점이 있어요. Q가 E가 다 평타예요. 그래서 람머스 상대로 좀 안 좋습니다. 다다다다다다다 이거 다 평타예요. Q도 평타 판정입니다. 그래서 평타를 씹는 애들, 그런 애들이 좀 카운터라는 거죠. 아, 그리고 제가 하나 더 얘기를 해드리자면은요, 제가 이 영상을 지금 딱 이 시즌, 아 그래 티모도 카운터겠네. 지금 딱 이 시즌에만 쓰려는 게 아니라 이 영상 한 일 년 우려먹을 거거든요. 근데 지금 누가 사기죠, 챔피언들이? 그런 애들을 막 어 요즘 그브가 잘 나가니까 그브는 다 못 잡습니다 이런 얘기는 안 할 거예요. 지금 메타는 안 말할 거임. 그냥 그 챔피언의 속성, 그걸 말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 영상을 제가 끝까지 우려먹을 거거든요. 브라이어. 저 티어에서 정말 괜찮은 챔피언입니다. 이 챔피언 카운터가 뭐냐면은요, 일단은 또 람머스죠. 람머스가 도발을 걸면은 브라이어가 때릴 텐데 이 새끼는 지가 지가 알아서 때려요. 그러면은 람머스 입장에서는 너무 좋죠. 더블유 딱 써. 그럼 브라이어가 존나 때리겠죠. 근데 그러다가 브라이어가 아우 내 손이 너무 아프다, 아우 도망가야겠다 하면은 그다 딱 도발 걸고, 야 좀만 더 때려봐라, 좀만 더 주물러봐. 그러면은 브라이어는 사망하겠죠. 이런 것도 카운터고요. 그리고 마스터이도 카운터입니다. 그냥 모든 게 카운터예요. 더블유 쓰고 딱 때리려고 그러는데 Q를 딱 쓰려고 그러는데 그건 또 Q로 피해. 그리고 브라이어가 이제 어 불리하다 소리를 질러. 그럼 마이가 또 다른 스킬로 피하고, 처맞고 있을 땐 명상 쓰면 되고, 그냥 모든 스킬이 다 카운터예요. 되게 여유롭게. 그래서 마이도 카운터인 것 같고요. 그리고 한타 챔피언들은 어지간하면 다 카운터입니다. 상대가 뭐 자크, 세주안 이러면은 한타 위주로 할 거 아니에요? 브라이어가 한타가 안 좋아요. 그리고 브랜드 앨리스도 카운터라고 봅니다. 왜냐?
브라이어가 더블유 쓰면 일자로 뛰어오잖아요. 근데 브랜드가 씨씨 넣기가 너무 좋아요. 앨리스도 마찬가지고. 슉슉슉슉 뛰어오는데 앨리스가 그냥 아! 코시 던져버리면은 아! 바로 고추 박혀버리잖아요. 그러면은 뭐 예, 굉장히 위험하겠죠. 자, 비에고. 비에고도 사실상 그렇게 상성이 없습니다. 비에고도 그렇게 상성이 없어요. 비에고는 오히려 사실 우리 팀이 상성이죠. 우리 팀이 메이킹을 해줘야 돼요. 뭐 예를 들어서 서포터가 뭐 렐 같은 애들이야. 그럼 훨씬 이기기 쉽거든요. 근데 우리 팀 메이킹이 없으면은 음식을 만들어줄 애가 없어요. 얘는 그냥 정글 숟가락이에요. 정글 숟가락. 숟가락으로 딱 떠먹으려고 그러는데 우리 팀 만들어주질 않아. 그럼 힘들죠, 게임 이기기가. 비제이가 먹방하려고 음식을 딱 준비해줘야 되는데 청산가리를 준비했어. 그럼 먹고 뒤지는 거밖에 없잖아요. 비에고가 카운터는 근데 어, 우리 팀이랑 음, 그나마 앨리스 같은 거, 그나마 앨리스 같은 게 좀 힘들어요. 게임 내적으로 쓱 볼 때 앨리스는 먼저 하는 것도 많고 사거리도 길어요. 근데 비에고 입장에서는 뭔가 앨리스 상대로 좀 별로 할 게 없죠. 물기도 힘들고 여러 가지 문제가 좀 많습니다. 예, 굉장히 수동적입니다. 뽀삐 상성은 뭘까요? 뽀삐 상성. 뽀삐는 돌진기 상대로 좋아요. 돌진기가 많은 애들 상대로 좋습니다. 이렐리아 상대로 너무 좋죠. 이렐리아가 Q로 다다다다다닥 하고 있는데 뽀삐가 더블유 한번 쓰면은 막혀버리잖아요. 그럼 뭐가 카운터일까요? 돌진기 없는 모든 애들. 상대팀이 돌진기가 없어. 그럼 뭐 개꿀이죠. 샤코 무상성입니다. 저는 딱히 상성 없다고 봐요. 그나마 렉사이. 왜냐면은 렉사이도 좀 잘해야 돼요. 샤코가 이제 Q 쓰고 도망가. 근데 렉사이 입장에서는 딱 들어가면 그 위치가 보이거든요. 그나마. 근데 그런 것도 할 줄 아는 렉사이 별로 없어요. 잘 나오지도 않고. 그래서 샤코 하는 사람들은 대체로 잘해가지고 그냥 뭐 삼 캠 빠르게 갱킹 가는데 상대팀이 당해줘. 그럼 뭐 얼추 게임이 잘 풀려가지고 상관없는 것 같습니다. 세주아니, 쉬바나. 그냥 여기다가 둘 다 우리 팀이라고 쳐박고 싶어요. 세주아니 카운터 뭘까요? 아, 우리 팀이죠. 뭐 우리 팀 못하면 뭐래요, 이 챔피언으로. 특히 우리 팀에 원거리 많으면 힘들어요. 서포터 정도는 근거리 해줘야 돼. 특히 좀 평타 때리는 애들 있죠. 레오나 같은 애들. 그럼 레오나가 평, Q, 평 하면은 세주아니 스택이 삼 스택이 쌓여버리거든요. 아니 브라움 같은 애들. 진짜 그러면 좋은데 세주 해야지 하고 딱 세주 박았는데 서포터 막 나미 쳐박아, 유미 쳐박아, 히히. 근거리 하나도 없어. 그럼 지 혼자 스택 열심히 쌓아야 되거든요. 팀 열심히 키워주더니 팀 던지고 이러면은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래서 전 세주 카운터는 진짜 우리 팀이라고 봅니다. 뭐 릴리아? 아, 괜찮아요. 상대팀 릴리아 나와도 어차피 뭐 우리 팀이 잘하면 괜찮아요. 쉬바나도 저는 딱히 무상성이라고 봅니다. 하기 나름이에요. 그리고 내가 쉬바나를 했어. 근데 상대팀이 막 카정을 들어와. 이건 쉬바나 문제입니다. 쉬바나 그냥 알아서 동선 잘 짜야 돼요. 어차피 어떻게 동선 짜든 다 괜찮아가지고. 자, 스카너. 스카너 상성? 글쎄요. 뭐 그나마 릴리아 얘도? 그나마 릴리아? 쉬바나든 스카너든 그나마 상성이 릴리아 정도? 딱히 무상성인 것 같아요. 그게 장점이겠죠. 신짜오 상성은요, 제가 예전에 그 오너 얘기할 때 한번 말했었죠?
신짜오 상성은 뭐다? 뭐, 뭐, 뭐 카직스 같은 애들이 쓱 와가지고 촥촥촥 뜯어버리면은 신짜오 터지더라. 근데 사실 이것도 저는 그렇게 크게 상성이라고 생각하지 않았거든요. 왜냐면 상대법을 알고 있으면 상관없어요. 카직스가 막 오고 있어. 그럼 평타 안 때리고 그냥 궁으로 날려버리면 되거든요. 그래서 뭐 굳이 카직스가 상성인가 싶기도 해요. 그 초반엔 또 이겨요. 초반에 한 삼 레벨에 만나면은 신짜오가 카직스 상대로 삼 레벨에 카정 들어가면 카직스 그냥 뒤져거든요. 그래서 뭐 딱히 상성이라고는 생각 안 하는데 그 오너 사건이 있었으니까 그래도 말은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아무무. 여러분들은 참 아무무를 참 많이 무시하실 것 같지만 전 아무무 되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무가 뭐 상성이 있을까요? 뭐 일 레벨에 뭐 릴리아가 또 와가지고 또 카정치기? 벨베스 같은 애들이나? 그런 경우 아니면은 얘도 사실 별로 상성 없어요. 이 새끼 되게 셉니다, 챔피언이. 에코. 제가 아까 말했다시피 이거는 그 뭐야 뽀삐 얘기 안 할게요. 아까 이거 말했죠? 탈리아 상대팀 돌진기 많을 때, 뽀삐 상대팀 돌진기 많을 때, 여기다 적어놨기 때문에 하나하나 다 뽀삐 쳐놓고 이러지 않겠습니다. 이것만 보세요. 이것만 이것만. 얘네들은 그냥 우리 팀 근접 많으면 좋은 거고, 탈리아 뽀삐 상대팀에 돌진기 많으면은 이 좋은 거고. 그러니까 아무무 돌진기 했으니까 뽀삐 탈리아 이런 거 다 안 적을 거예요. 이런 거 적으면 다 적어야 돼요. 이거 다. 얘도 딱히 뭐 무상성인 것 같습니다. 앨리스 상성. 지 손이죠 뭐. 지가 못하면 뭐 그냥 지는 새끼고. 원숭이 새끼. 원숭이? 원숭이의 상성은 모르겠는데요. 원숭이가 유리한 구도는 있어요. 자르반 상대로 유리합니다. 그냥 유리한 거 얘기할래요. 불리한 건 딱히 없음. 왜냐? 자, 이큐로 딱 들어갑니다. 자르반이 이큐를 쓸라 그래. 그때 궁을 써버리는 거야. 그러면 자르반 이큐가 끊깁니다. 그리고 자르반이 어떻게 어떻게 하다 또 이큐 쓸라 그래. 얘는 근데 궁, 궁 두 번 쓰잖아요. 또 돌아 씨발. 그럼 자르반 이큐 또 끊겨요. 지옥이죠 지옥 그냥. 그런 것들이 좀 카운터고요. 바이도 카운터네요. 바이가 주먹 모으려 그러면은 들어가가지고 바로 끊어버리면 되니까. 자르반이나 뭐 바이 이런 데를 상대로 유리하고요. 카직스 상대로도 유리하다고 봅니다. 왜냐? 분신술 쓰잖아요. 그럼 카직스 고립이 안 떠요. 싸운다고 보면은. 예, 그리고 오공은 또 한타 챔피언이라서 암살자 상대로 다 좋은 것 같습니다. 오공 그냥 개 좋은데요? 자크 상대로도 좋을 듯? 물론 근데 궁은 써야 되지만 여러가지 장점이 너무 많습니다. 오공은. 상대로 유리함. 유리한 거 적었습니다. 이 새끼는. 워윅은요. 워윅의 카운터가 있을까요? 그나마 이거죠. 워윅을 시작한 자신의 과거. 아, 워윅 하지 말걸. 이게 워윅이 또 한 번 하면은 관둘 수가 없거든요. 얘가 되게 저점이 너무 높아요. 근데 고점이 얘가 이제 워윅을 잘하려면은 뭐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요, 데미지 딜 계산 이런 걸로 좀 계산이 되거든요. 가렌처럼. 그래서 늘지가 않아요, 실력이. 워윅을 시작하면은 워윅의 실력이 잘 안 늘어요. 그래가지고 아, 워윅을 시작한 자신의 과거가 아닐까. 괜히 또 워윅 시작해가지고 씨발 뭐 이거 관둘 수도 없고 그렇습니다. 이블린 얘도 사실은 뭐 상성이 뭐 딱히 없죠. 그냥 본인이 잘하면 되니까. 이블린 딱히 상성 없고. 자르반 이런 왔다 갔다 거리는 애들. 아칼리, 이즈리얼 이런 애들이죠. 특히 원거리가 이동기가 있으면은 굉장히 불리합니다. 자크, 쓰레쉬, 뽀삐 이런 애들 있으면은 거의 원래 이 인분 할 거를 일 인분 합니다. 유후! 날아가는데 쓰레쉬가 그냥 어, 뽀삐가 와우! 하면은 점프가 막혀요. 그럼 얼마나 힘 빠지겠습니까? 아이, 속상해. 자크 카운터는 이겁니다. 카서스. 사거리 너무 긴 애들, poking 챔피언 있죠? 아니면 탈론 그암 같은 애들. 탈론이나 그암 같은 경우는 슉 와가지고 싹 모가지 잘라버리잖아요. 그럼 카서스가 할 게 없어요. 너무 빠르잖아. 어그로도 잘 끌고 이동기도 많고. 그런 애들 상대로 그나마 카운터입니다. 라고 하기엔 근데 지금 카서스가 너무 사기긴 해요. 뭐 딱히 희망이 있나 싶, 싶긴 합니다. 카직스. 돼지들 상대로 좀 불리하죠. 돼지들은 이제 한타 좋아하니까. 그리고 또 카직스 상대 상성 또 누가 있을까? 아까 여기 적었네요. 오십. 그나마 오십 상대로 좀 불리하겠네. 케인은 두 개로 나뉘죠? 근데 케인은 뭐 굳이 상성이 있을까요? 아, 그나마 있네요. 초반 교전 많이 치는 애들. 리신, 렉사 이런 애들이 좀 카운터일 것 같네요. 얘가 초반이 좀 많이 약해가지고 이런 초반 교전하면 그냥 개발리거든요. 제가 봤을 때 렉사이는 반피어도 이깁니다. 케인 상대로 이 대이 교전 말씀드리는 거예요. 렉사이가 반피어도 이 대이 교전이 이겨요. 케인 상대로. 그런 것들이 좀 카운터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킨드. 킨드 카운터는 사실은 뭐 본인이죠, 본인. 킨드 카운터는 어차피 뭐 지가 또 막 카정 들어오고 표식 먹겠다고 들어오다가 뒤지는 지 실력이 문제겠지만 그나마 궁을 좀 부질없게 하는 애들. 이거 사실 신짜오 고수들도 킨드가 궁 쓰면은 잠깐 딴 애 때린 다음에 궁으로 밀어내버리면 되거든요. 뭐 그런 것도 있겠지만 뭐 헤카림도 좀 괜찮을 것 같아요. 헤카림. 헤카림이 그냥 박아버린 다음에 뭐 킨드레드가 뭐 어떻게 궁을 썼어. 그럼 헤카림 궁으로 밀어내버리면 되잖아. 뭐 그래서 뭐 헤카림도 좀 좋을 것 같고요. 그라가스도 좀 괜찮겠네요. 궁극기로 다 날려버리면 되잖아. 그런 애들이 좀 유리할 것 같습니다. 그라가스 갑자기 좀 마려운데? 아, 근데 헤카림이 있네요. 일단 탈리아. 탈리아 아까 썼죠? 헤카림 모르겠어요. 안 나와, 씨. 그냥 안 나와. 그냥 이것도 헤카림도 제가 많이 봐오면서 느낀 건데요. 헤카림 대부분 다 장인이거든요. 대부분 다 장인이야. 그래가지고 그냥 본인이 못하면 못하고요. 본인이 잘하면 잘합니다. 아주 간단하죠. 그냥 네 실력임. 네, 멸종 위기종입니다. 근데 저는 대부분 좀 그렇게 많이 적었죠. 뭐 이런 진짜 직접적인 상성도 있겠지만 사실 제일 중요한 거는 본인 실력입니다. 사실 제일 중요한 건 본인 실력이고요. 제가 게임을 많이 돌리면서 카운터를 알았을 거 아니에요? 근데 막 직접적인 카운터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한 오십 퍼센트만 직접적 카운터가 있어요. 오십 퍼센트도 안 돼요. 이십 퍼센트 직접적 카운터. 그리고 한 나머지가 이제 간접적 카운터겠네요. 이게 뭐냐면 약간 벨베스 대 람머스 구도 있잖아요. 그냥 존노답이잖아요. 이런 거. 이런 거 빼고. 간접적 카운터 그런 거죠. 내가 자르반 했는데 상대팀이 다 날라다녀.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오십 퍼센트. 나머지는 그냥 다 실력이에요. 다 실력.